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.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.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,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
바람이 불어 시원하니 좋네.
제자가 그래서 산에 오는 거죠.
그렇죠. 다 산에 오는 것도 또 빌어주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피로도 주러 오고. 근데 오늘 바람이 부니까 진짜 좋기는 하네. 시원하게.
우리는 이런 거 만끽하는 것도 있고 손님도 빌어주고 내 마음도 털고 가는 거지 뭐. 안 그래요?
맞아요. 내 마음도 털고 또 안 좋은 사람들이 바람에 안 좋은 거 다 씻겨가라고 빌고. 그렇죠.
그렇게 또 살아가는 게 제자니까.
맞아요. 무녀의 삶이란 안 좋은 사람들, 마음 다 뭐 답답한 사람들, 근심 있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 잘 되라고 비는 게 또 무녀의 삶이니까. 그래요.
그리고 우리는 또 이런 거 보고 힐링하고 또 힘 얻어서 또 손님들도 빌어주고.
그쵸. 맞아요. 나무 보고 힐링하고 바람 불어 힐링하고 또 이렇게 좋은 보살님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힐링이 되고 좋기는 하네요.
어느 곳으로 가는가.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.